현대자동차 그룹이 로봇 사업에 적극적 확대 전략을 밝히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근 보도에 따르면 현대차의 자회사인 보스톤다이내믹스는 지난 4년간 누적 적자가 1조 원을 넘겼음에도 오히려 로봇 생산 규모를 대폭 늘리려는 계획을 추진 중입니다. 현대차는 미국의 연간 약 3만 대 규모의 로봇 전용 생산시설을 구축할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 정도 생산력은 현재 대비 수십 배 수준으로 확대된 규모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증산 계획은 단순한 양산 확대를 넘어 로보틱스를 미래 핵심 성장축으로 키우려는 전략의 일환입니다. 그룹 차원에서는 로봇 관련 기술과 생산 체계 강화를 통해 장기적 수익성을 확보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대규모 투자와 증설 계획은 시장과 기술 경쟁력 확보를 위한 조치로 해석되지만 단기 적자 상황과 대규모 설비 투자라는 점에서 사업 리스크가 상존하는 상황입니다. 이 같은 전략은 로봇 산업을 포함한 미래 사업 중심으로 전환하려는 글로벌 자동차 기업들의 투자 경쟁 속에서 나온 것으로